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952회 저희 짧고 굵게 핵심 패턴 보기 영상과 저희가 이제 기본 분석자를 시간이 없어서 같이 올려드리지 못했는데요. 요것도 짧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핵심 패턴 지난주 한번 복기를 해보죠. 지난주 보면 다음 차 궁합수 추천에서 12번과 당첨번호 2차에서 12번, 그 다음에 분석자료 통계보기 영상에서 이제 통계 세로 2라인에서 2번, 그 다음에 7, 8라인에선 39, 38, 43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단위 통계 세로 2라인에선 2번, 39번, 30번, 그 다음에 단위 통계 세로 7, 8, 12, 14라인에서 38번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회원 추천 번호는 안타깝게 보너스 38만, 7-1 같은 경우에는 38만 나왔고, 그 다음에 회원 추천 번호 7수 2에선 31번과 43번, 그 다음에 최근 백현의 흐름 분석 영상, 흐름 분석 자료죠. 거기에서는 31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 없는 번호 9는 제외가 됐고요. 자, 일단은 지금 흐름상 보면 지금 뭐 다음 차 궁합수는 한 번 안 나오고 한 번 나오고, 당첨번호 2차는 2주 연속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로 라인 뭐 분석자료 세로 라인에서는 1, 2, 3, 4에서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로 이렇게 나왔네요. 희한하게 나왔네. 왔다리 갔다리 해버렸네요. 안 나오는 곳에 나오고 나온 곳에는 안 나온 이런 추세가 좀 혼돈의 양상이었죠. 번호가 약간 30번대로 후반부로 조금 밀려있는 느낌이라 아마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최다 출연 번호도 2주 안 나오다 2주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요. 회원 추천 번호는 7수 1 같은 경우에는 0.5개 밖에 안 나와서 조금 흐름이 끊긴 느낌인데 이렇게 한 5주 나오다가 이 흐름이 끊기고 있죠. 그 다음에 7수 2 같은 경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핵심 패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 궁합수 추천 번호이고요. 그 다음에 당첨번호 2차, 그 다음에 분석자료에선 세로 1라인, 2라인, 4라인과 5, 7라인, 그 다음에 단위주간 통계에서는 세로 1라인과 2라인, 3, 5라인, 7, 10, 12라인 이렇게 추천드려보고요. 뭐 7-1, 7-2 회원 추천 번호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 백현의 흐름 분석 자료에서는 최다 출연 번호 여기 있는 번호 참고해 주시고, 없는 번호도 한번 요번에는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없는 번호가 지금 2주 연속 안 나왔고요. 물론 3주 연속 안 나오기도 하는데 보통 한 번, 두 번 나오고 나오고 한 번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뭐 이런 식의 패턴이 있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 핵심 패턴, 여러분들 이 핵심 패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첨 예상당첨 조합을 산출하는데 그 작은 필터링 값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좋은 필터링 구간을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기본 분석 자료 못 올렸었는데요. 기본 분석 자료 저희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분석 자료 다음 차궁합수 추천 여기 18수고요. 요 궁합 높은 번호 10주 통계 계속 말씀드리죠. 5개인데 요 안 나오는 게 확률이 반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건 다음 차 궁합수. 지난주 다음 차 궁합수에서 완전히 그거였죠. 12번 나오고 그 전주에서 2번, 38번, 43번, 그 다음에 12번, 38번, 43번 이렇게 2.5개, 그 2.5개, 2.5개, 1개, 2.5개, 2.5개 이렇게 나왔죠. 950회 때 완전히 전멸했다가 요번에 이제 다 나온 그런 회차가 되겠습니다. 요번 주에도 한번 여기 구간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궁합 낮은 번호 0.5개 나왔죠. 16수. 그 다음에 낮은 번호 10주 총계는 11수나 좀 많아졌습니다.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난주에 4수나 여기서 나와버렸네요. 그 다음에 패턴 산출 A그룹 번호는 지난주 안 나왔고요. 여기 11수 선택이 됐고, 그 다음에 B그룹은 1.5개밖에 안 나왔고요. 이번 주 19수. 그 다음에 C그룹 번호 2.5개 18수. 그 다음에 없는 번호, 이거 없는 번호가 아니구나. 제외수도 전인데 지금 2주 연속 안 나오긴 했습니다. 이제 원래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참고만 하셔야 돼요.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단위 주간 3주 보시면 저희 3주 라인 여기 참고해 보시고, 그 다음에 5주 여기 있는 번호 저는 참고만 합니다. 이걸 사용하진 않고 필터링 값으로 쓰실 분들은 0과 1 라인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단위 주간 10주, 지난주에 여기 안 나왔죠. 10주 무출, 여기 0출 라인 무출구 여기만 4, 5, 3, 4, 5 라인에서만 나오게 했습니다. 요번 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5주는 지난주 두 수가 나왔죠. 0라인과 4에서 7라인. 요번 주에도 여기 구간 유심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20주, 지난주 두 수 나왔죠. 어쨌든 0라인은 없고요. 5에서 9라인까지 있는 번호. 그 다음에 25주, 지난주 두 수 이렇게 밀려서 올라갔죠. 01라인과 요번 주 6에서 10라인 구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낙첨값 출현 현황, 저희 흐름상은 뭐 평범한 흐름입니다. 어쨌든 낙첨값 세 1열에서 지난주 두 수, 그 다음에 낙첨값 추천 구간에서 무려 4수나 나왔네요.
그 다음에 당첨번호의 차에서는 지난주 2수 나왔고요. 요번주 19수 조금 많네요. 그 다음에 기본 데이터 흐름 같은 경우에는 뭐 총합은 157, 소수 3개, 3배수 3개, 합성수가 안 나왔군요. 합성수 여기 안 나왔네요. 합성수가 안 나온 회차였고, 그 다음에 홀짝은 3대3, AC 값은 10, 동형수 쌍둥이수 3개, 저거 비율 2대4로 이렇게 이어졌고요. 그 다음에 끝수에서는 0끝수 참고해 보시고 7끝수 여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같은 끝수는 하나, 끝수 합계는 15. 그 다음에 지금 10번대 계속 나오고 있죠. 10번대 언제까지 나올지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전회차 출연 현황에선 지금 3주 전 번호 유심히 봐주시고, 그 다음에 구궁도에서는 3궁과 4궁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용지 가로에서는 6가로 4주 연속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용지 세로에서는 1세로와 5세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저희 필터링 값 요대로 물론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어차피 우리가 어떤 이 당첨 조합을 814만 5천분의 1이라는 당첨 뭐 조합에서 당첨 조합을 끄집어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선 여기 이런 값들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어떤 몰아찍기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당첨번호의 통계이기 때문에 미래 당첨번호에는 영향을 절대 주지 않습니다. 이게 로또 분석의 팩트고요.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우리가 이제 어떤 취미든 뭐든 이렇게 로또 분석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이제 내가 베팅을 걸 때 어디 구간을 베팅을 걸지 하는 거를 기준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기준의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기본 분석 자료와 핵심 패턴 여기까지 맞춰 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조금 지금 일이 계속 바쁜 와중이라 여러분들한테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저희도 계속 열심히 해가지고 뭐 좋은 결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영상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빠지지 않고 이 분석 자료들 잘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